시장에서 결론을 움직이는 종목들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기업들.
그쵸.
예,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성장성까지 더해진다라고 하면 주가는 금상첨화죠.
음흠.
예, 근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섹터를 찾아보라고 하면 수술 로봇도 꼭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아파트에 세들어 살고 있는 저희는 경제 보따리 채널입니다. 오늘도 돈 되는 보따리들을 풀어드릴게요. 저는 보따리 장수 엘케이 김호수입니다.
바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떤 보따리 풀 겁니까?
어, 앞으로 그래도 성장이 기대되는 거, 안정적으로 가는 애들도 재밌기는 하지만 향후 성장성이 큰 종목들이 주가 상승폭이 크거든.
음. 아, 그치.
어, 사는 맛이 있지.
많이 먹을 수. 더 빡!
예.
이렇게.
그러면 이제 가장 이슈가 됐던 게 올해로 쭉 본다라고 하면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직까지 가고 있죠?
그쵸?
로봇.
아, 로봇.
예, 근데 이제 저희가 그때 로봇 할 때도 사실은 처음에는 협동 로봇 이 조금 막 달리기 시작했고 거기 들어간 부품 관련주들.
음. 음. 음흠.
그 다음 타자가 누구였어요? 물류 로봇.
음흠.
네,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한번 했습니다.
음흠.
근데 최근에 현대차도 해외에다가 공장 새로 짓는다? 그럼 결론은 다 물류 자동화거든.
음, 그쵸. 음.
네, 그럼 여기에 또 물류 로봇이 또 들어가.
그쵸.
그래서 이제 물류 로봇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았죠, 흐름이.
음흠.
그래서 브이원텍. 네, 얘기해서 또 주가 정말 많이 올랐었어요.
브이원텍. 그쵸.
근데 이제 이게 또 계속 잘 가는 건 아니야. 항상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왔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다 아, 비싼데, 어, 아, 더 갈까라는 물음표가 생기는 순간 주가는 멈칫하기 시작해.
음, 음, 더 갈까? 팔아야 되나? 그쵸.
그러면 그때 주변을 둘러봅니다. 다음 타자가 누구냐? 저는 수술 로봇 같습니다.
수술이요.
네.
수술하는 로봇.
음, 로봇. 나.
로봇 괜찮나요?
다빈치.
네. <laughs> 다빈치?
다빈치 몰라? 다빈치 몰라?
무슨 다빈치?
이 다빈치 말고 로버트 다빈치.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 로버트 다빈치?
어, 수술 로봇 같은 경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많이 찢잖아.
어. 음, 아파.
아, 내가 긴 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까보일 수가 없는데 어, 난 엄청 큰 거 있거든.
아, 흉터가 있어요?
이거 사람이 메스로 찢은 거야.
그치.
근데 그 메스의 미세한 그 칼도 좋긴 하지만 로봇에 쓰는 칼은 굉장히 적게 찢습니다.
어.
그럼 예를 들면 이거야. 내가 의사야.
어.
호수가 어디 다쳐갖고 왔어.
아, 다리를 다쳤어.
네, 어, 너무 아파요. 그래갖고 이걸 찢어야 돼.
어.
근데 이제 얘기하는 거지. 어, 보험 있어요?
있죠?
네, 그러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메스로 째면 흉터가 조금 큽니다.
그니까.
상처가 크면 통증도 오래 가고 아무는 데도 시간 걸리고 재활도 오래 걸려.
그치.
근데 저희가 그 다빈치 로봇이라고 수술을 도와주는 로봇가 있는데 출혈도 최소화시키고요.
오.
요만큼 찢을 거 이만큼만 찢으면 돼요.
오.
재활 기간도 뭐 통원치료 한 삼 일 정도면 되세요.
짧아지겠네요? 우와.
조금 비싸긴 한데 보험이 있으시잖아요.
어, 그래요? 아, 예, 그쵸.
네, 실비 처리하시면 되는데.
다빈치로 할래요.
어, 그래요.
어.
이렇게 다 하는 거야.
아, <laughs> 어, 혹 하는데?
<laughs> 어, 어, 당연한 거 아니야?
네, 그죠.
왜?
난 덜 아프고 싶고, 어, 어, 빨리 빨리 낫고 싶고.
덜 아프고 싶고 회복 빠르고 흉터 적게 남고.
어.
그러니까 로봇 수술은 점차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
아, 그렇네.
네, 당연하죠. 그다음 두 번째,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옛날에 꼭 의료사고들 많지 않아.
응.
야, 뒤에 애한테 마무리, 마무리 네가 해라.
아,
어, 그러니까 사고도 많이 발생하는 거야. 내가 그때 검색을 바드한테 물어봤지. 오 년 동안 의료사고 어, 접수된 건수 얼마나 되냐 해보니까 평균적으로 이삼천 건이더라고.
아하. 아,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네, 근데 민원 조정 건수가 이삼천 건이라는 거는 곱하기 십 하면 돼.
그치.
어, 접수가 안 된 게 많을 거야.
접수가 안 된 것도 많겠죠. 훨씬 더 많겠죠.
또 병원 입장에서 장기 이식 수술하고 간 뭐 이런 거 하고 해봐.
어.
그럼 열 시간씩 하는데.
그치.
네, 근데 거기서 맨날 그 옛날 영화 봐봐. 석션. 야, 정신 안 차려.
야, 정신 안 차려!
그럼 손 떨다가 너 갑자기 깨고. 어, 이런 경우 굉장히 많잖아. 네, 근데 로봇 수술은 그거를 안 해도 돼.
그치.
보기도 편하고 적게 찍고 시간도 절약이 돼.
알아서 하고
뭐 의사 입장에서도 안 할 이유가 없죠.
부담이 덜겠네.
소비자 입장에서도 안 할 이유가 없죠. 아까 낚였잖아.
응.
호수. 어, 보험 있어요? 네.
보험 있으니까 콜
보험 처리하면 돼. 어, 예, 콜. 그러면 양쪽 다 좋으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구조.
하겠네.
음.
어.
근데 그래서 수술 로봇을 하는 데가 사실은 실적이 탄탄해.
아, 실적이 나오고 있어요.
실적이 나오고 있어. 그때 우리가 물류 로봇 얘기할 때도 얘기했잖아. 실적이 나오고 레퍼런스가 있고 대기업들이 지분 투자.
큰 아버지가
그렇지. 아빠 등 딱 메고 있는 애들이 잘 간다. 왜? 매출이 안정적으로 들어올 거니까.
있지.
네, 근데 수술 로봇 시장은 사실은 이미 이십 년이 넘었거든. 네, 그리고 기, 그 이후부터 아까 이제 정형외과, 그다음에 내과, 네, 이런 것들에는 이미 많이 침투해 있어.
음, 어.
아, 근데 앞으로의 성장성이 사실은 더 기대된다. 아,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수술 관련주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게요.
네. 그리고 아까 이제 다빈치라는 회사가 미국 회사야.
<laughs> 아, 미국 회사
어, 근데 얘네들 마진율 몇 프로인 줄 알아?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마진율이 칠십 퍼센트.
그럼 다빈치를 상장돼 있는 다빈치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상장돼 있죠?
<laughs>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미국 주식인데 얘네들은 어차피 잘 가는 거고.
어. 응.
근데 이제 주가의 상승폭, 원래 잘하는 애들보다 네, 그 아랫단에 있는 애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라고 저희가 항상 얘기를 하고요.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앞으로 어.
또 그래서 찾아와 봤지. 작년 기준 엠에스.
음흠.
어, 아까 다빈치 만든 회사 이름이 뭐냐면 인튜이티브 서지컬.
잘 기억하세요. 인투이티브 서지컬.
네, 그래서 얘네들이 한 육십오 퍼센트 어, 정도 엠에스 가지고 있고요.
음. 이야.
로봇 다이나믹스라고, 네, 그다음 독일 십 퍼센트.
다이나믹스, 로봇 다이나믹스. 예. 독일. 아, 독일도 의학, 의학의 발달, 아, 발달한 독일.
그다음에 이름이 굉장히 한국적이야. 척추 로봇.
척추 로봇?
<laughs> 여기는 일본.
아, 회사 이름이 척추 로봇이에요?
어, 그러니까 한문으로 쓰니까 얘네가 오 퍼센트.
아, 일본어로.
그다음에 우리나라 기업인 큐렉소 사 퍼센트.
일본 회사. 큐렉소. 큐렉소는 들어봤어.
네, 네, 큐렉소 최근에 주가 이름 굉장히 좋죠.
어, 큐렉소. 어,
꾸준하게 보면 좋다.
어, 이미 실적이 나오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고, 많은 분들이 수술 받을 때 어, 이 의료 어, 수술 로봇을 어, 회사의 도움을 받고 있다.
네. 음. 네, 정말 많이 받고 있고요. 이게 서비스 로봇이잖아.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산업용 로봇이 있고 서비스용 로봇이 있다라고 하면 이게 숫자상으로 뭐 최근 자료기는 한데 전문 서비스에서 매출 비중이 제일 많은 게 의료가 사십칠 퍼센트, 그다음에 물류 로봇 우리가 저번에 했던 거 십칠 퍼센트, 네, 그다음에 농업이 십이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 안에서는 이미 갖춰져 있었어.
그러게. 많이 차지하고 있네.
네, 근데 우리가 등한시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의료 수술 로봇이 이미 많이 상용화돼 있고 쓰고 많이 쓰고 있고, 근데 최근에 또 미용 의료기기 관련된 종목들이 잘 가는 거, 제가 그런 거 설명을 많이 들었을 때 미용 의료, 의료기기를 음.
네. 네. 네.
일단은 처음에 사, 사고 나서 거기에 들어가는 소모품이나 뭐 들어가는 패치나 계속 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미용 의료기기가 잘 가고 실적이 좋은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소모. 음. 음. 음.
그러면 이거 어, 스마트하게 생각을 해보니까 똑똑해 보이죠?
음. 음. 생각을 해보면. 음.
어, 이런 수술 로봇도 비슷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부품 계속 가져다 써야 되고 바꿔 써야 되고,
맞아요. 네. 일반적으로 칼을 재사용할까? 어.
그거 한번 사용하면 또 버리고 다시 써야 되고 이러잖아.
어. 어, 왜냐면 이제 그 말 그대로 혈액에 대해서도 손톱깎이도 남의 거 똑같이 쓰지 말라고 하잖아.
그치, 그치, 그치. 찝찝한데.
소독하고 쓰라고.
응.
주사기 한 번 썼어 하고 또 맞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큰일 나지, 큰일 나지.
이것도 똑같은 거야.
아,
네, 그래서 계속 갈아 껴야 돼. 근데 이제 개당 칼날 말 그대로 로봇 수술이니까 이걸 하고 쬐어.
아,
이거 갈아야 돼. 평균적으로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
어, 그 칼날이요?
네.
뭘로 만들었길래 그렇게 비싸?
굉장히 미세하게 절제를 하고 얼마나 날카롭겠어. 어, 이렇게 되면 잘라지나.
어, 아, 이런 상처 나고 피나고.
어, 어, 그러니까 얼마나.
굉장히 미세하게 만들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들였기 때문에 칠십만 원 받는구나.
어, 그렇지. 어, 칠십에서 백만 원. 한 백만 원이니까.
이야.
사람이 혼자서 열 시간 걸려서 수술을 한다라고 쳐.
네.
근데 로봇 수술로 하면은 한 두세 시간이면 해.
어.
그러면 단순 계산해도.
그치. 예전에 한 명 하던 걸 두세 명 수술할 수 있네.
그치. 어, 그러면 하루에 한 번 하고 끝나겠어? 하루에 못해도 한 다섯 번 하지 않을까? 어, 더 심플하다 그러면 한 열 번 하지 않을까?
그치.
그러면 일 년이면 삼천.
와, 그러면은 칼날값만으로도 천만 원.
네. 네. <laughs> 삼천 곱하기 백만 원이니까 삼십억.
와. 어.
네, 네, 그래서 남겠지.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장비가 잘 팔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모품이 중요한 거야.
그치. 이야.
그래서 아까 그 다빈치가 마진율이 칠십 퍼센트인 거야.
그러네. 그래서 칠십 퍼센트가 나오는구나.
아, 그래서 의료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 기업들이 있어요.
이야.
뭐 고영도 있고 큐렉소도 있는데 저는 큐렉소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왜요?
이슈가 뭐가 있었냐면 로봇주 중에 뉴로메, 뉴로메카 팔. 그러니까 로봇 수술하니까 사람의 팔을 대용하는 거니까 이거를 뉴로메카가 큐렉소 걸 만드는 거야.
로팔. 아, 어. 어, 어.
공시를 우리가 어디서 봤어? 다트. 네.
아, 아까 그걸 보신 거예요?
네, 그걸 본 거죠. 네, 근데 이거를 발주를 나온 게 큐렉소.
어. 아.
네. 아직까지 로봇 수술 시장에서 로봇 팔 같은 경우랑 감속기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독일이나 일본 걸 써. 근데 요 팔은 우리나라 거, 뉴로메카.
우리나라 거. 뉴로메카.
그러면 큐렉소한테도 좋지.
아. 그치.
일본 거 비싸게 사오던 걸 싸게 만드니까.
싸게.
국산 내재화.
음.
우리가 항상 주식시장에서 마법의 단어죠.
음흠.
국산 내재화.
내지요. 내지요. 비용 절감.
기업. 그렇죠.
어.
그러면 주가는 더 잘 가겠지.
올라.
네, 그리고 최근 들어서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일본이랑 독점 판매 계약 한 건 또 했고요.
음. 아, 일본이랑도?
네, 그다음에 유월 달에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가 또 있었고요.
야.
일 분기 때 인도에 또 네, 장비 납품 실적이 또 있습니다.
인도.
네, 이런 네, 레퍼런스가 있고요.
오, 레퍼런스가 있네? 아.
그리고 우리나라도 수술을 잘하지만 그레이 아나토미? 그 의학 드라마 아니야? 여기 보면 인도 의사 선생님 많이 나오지 않아? 어, 의학 기술 인도 진짜 잘해.
그래요?
어, 우리나라도 잘하는데 인도도 잘해.
인도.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잘 팔리고 인도에서도 쓰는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네요.
음. 음흠.
그러면 신규로 도입하는 회사들은 요 레퍼런스 좋아하죠.
음흠.
다빈치 애들 비싸.
어.
얘들 싸. <laughs> 어, 그리고 쓰는데 많아. 어, 소모품 더 싸.
어허.
어디 거 쓸 겁니까?
그렇다면 결론은 그래서.
네, 큐렉스.
<laughs> 아.
<laughs> 네, 사실은 저희가 특정 종목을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들어서 많은 종목이 있지는 않으니까 그래도 아, 이런 종목들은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은데 그냥 이거 한다라고 해서 다 가는 건 아닙니다.
음흠. 그쵸. 음.
네, 그리고 이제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정형외과 전문이에요. 네, 일본에 미국에서 승인이 난 거는 척추 수술하는 그게 이제 기존에 있던 버전을 new 버전으로 해서 승인을 받은 거고, 일본이랑 얘기한 거는 이제 관절, 예, 수술을 하는 거예요.
음. 관절.
근데 이제 뭐 안에 장기들 관련 수술된 것들은 이미 시장을 갖고 있으니까 미국이랑 일본이 여기에서 우리나라가 들어가는 거는 쉽진 않아요.
음. 음. 음, 그쵸.
예, 근데 최근 들어서는 뭐 정형외과나 다른 데서도 로봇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아까 얘기했죠? 정형외과 장비들 굉장히 무겁고 크고 힘들다.
음. 음.
그래서 나 같은 사람도 생긴다. <laughs> 예, 뭐 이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앞으로의 향후 성장성이 기대되니까, 저는 사실은 저희가 지금 유월 말일자잖아요.
네.
예, 칠월 초까지는 조정이 조금 올 것 같기는 해요. 예, 이 조정장이 어느 정도, 왜냐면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 많이 오르긴 했거든.
음. 그쵸.
예, 그리고 에프오엠씨 이슈가 있잖아요.
어, 왜냐면 금리 두 번 연속 올릴 수도 있다.
음.
뭐 이런 얘기 나오다 보니까 이때 시장에서 결론을 움직이는 종목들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기업들.
그쵸.
예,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성장성까지 더해진다라고 하면 주가는 금상첨화죠.
음흠.
예, 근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섹터를 찾아보라고 하면 수술 로봇도 꼭 들어간다 정도를 오늘 알고 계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들어간다. 음. 아이고, 좋습니다.
네.
수술 로봇주를 우리가 또 뭐 잘 모르고 있었는데 설명을 잘 해주셨고 다들 납득이 되시죠?
음. 음. 음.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이제는 칠, 팔월 이렇게 돌아 들어가기 때문에 실적 발표도 있지만 사실 어, 주식시장은 이런 칠, 팔월 휴가 기간, 휴가 시즌 이런 때 또 약간, 어, 약간 재미가 없습니다.
네. 음. 네. 네. 안 좋아요. 어, 왜냐면 아까 호수처럼 팔고 나가거든.
그치? <laughs> 그치?
불안하잖아.
팔고 놀러 가거든.
어.
팔고 놀러 가야지.
어, 그리고 여행량은 부족하거든. <laughs> 팔아야 돼.
그렇지. 그거 팔아가지고 놀아야 되니까 어, 그걸로 충당했거든요, 저도.
아, 아이, 그럼요. 네. 맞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칠, 팔월에 약간 주식, 주식시장이 재미없을 때 어, 또 외면하지 말고 어, 야, 그 놀자, 노는 거 좋은데 놀기만 <laughs> 하지 마시고 저희가 또 돈 보따리를 챙겨야 되니까 그런 때 오히려 이런 성장성도 있고 실적도 찍히는 것들을 담는 것도 방법이죠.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실적도 찍히고. 네. 담아놓고 가세요.
그쵸?
그리고 갔다 오고 나면은 어느 순간에 올라가 있습니다.
음, 올라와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댓글 하나 달아주시고.
음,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바드길이 생각보다 잘 맞추네?
음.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고 좋습니다.
<laughs>